종합 스포츠 분석 토킹 채널입니다. 십 년 이상의 실전 경험과 노하우를 담아 데이터 기반 핵심 분석부터 최강 배팅 전략까지 아낌없이 공유해드립니다. 수년간 운영된 전문 분석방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부산 케이씨씨 vs 창원엘지 홈팀 부산 케이씨씨 십칠 승 십육 패. 부산 케이씨씨는 직전 경기 일월 이십일일 원정에서 원주 디비 상대로 칠십사 대 구십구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일월 십사일 원정에서 수원 케이티 상대로 구십오 대 백칠 패배를 기록했다. 이 연패 흐름 속에 리바운드 삼십팔 대 삼십일, 삼 점슛 칠 대 십사, 범실 십이 대 사의 결과 경기 초반부터 외곽 수비와 골밑 수비에서 어려움을 겪으며 전반 삼십사 대 오십육에 큰 점수차를 허용했고 이후 흐름을 되찾지 못했던 경기. 숀 롱 십육 득점은 리바운드와 득점에서 분전했고 드완 에르난데스 십삼 득점, 장재석 십삼 득점, 허웅 십이 득점, 송교창 십이 득점도 공격에 가담했지만 전반에 벌어진 격차를 좁히기에는 역부족이었다. 또한 최준용의 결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부상에서 돌아온 허훈 육 득점, 칠 어시스트의 삼 차례 삼 점슛 시도를 모두 허공에 날려버렸고 최진광은 십삼 분여 출전 시간 동안 무득점으로 침묵했다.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구 승 육 패 성적. 원정팀 창원엘지 이십이 승 십 패. 창원엘지는 이에이에스엘 일정 홈에서 알바르크 도쿄 상대로 팔십일 대 팔십팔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일월 십오일 원정에서 서울에스케이 상대로 칠십육 대 팔십구 패배를 기록했다. 이에이에스엘 일정 일 승 오 패 성적이며 리그 일정에서는 이 연패 흐름. 아셈 마레이와 마이클 에릭 두 외국 선수가 합계 삼십구 득점 십구 리바운드를 기록하며 분전했고 경기 내내 접전을 이어갔지만 막판 두 명의 외국 선수가 파울 아웃되며 승부를 뒤집지 못했던 경기. 이미 이에이에스엘 일정 조별리그 탈락이 확정된 상황에서 펼쳐진 경기였던 탓에 부상 중에 있는 칼타마요와 양홍석 이외에 허일영, 한상혁, 윤원상이 결장했고 임정현, 김선우, 김준영, 지용현 등 젊은 선수들에게 출전 기회를 부여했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삼 연패 흐름 속에 십일 승 육 패 성적. 토킹 코멘트. 부산 케이씨씨는 최근 이 연패로 흐름이 좋지 않지만 홈에서는 비교적 안정적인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다. 원주 디비전과 수원 케이티전에서 연속으로 큰 점수차 패배를 당했으나 이는 모두 원정 경기였고 홈에서는 시즌 구 승 육 패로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다. 최준용의 결장은 여전히 아쉽지만 허훈이 복귀하며 경기 조율과 볼 운반에서 선택지가 늘었고 숀 롱과 드완 에르난데스, 송교창을 중심으로 로테이션 가동 폭도 확보돼 있다. 반면 창원 엘지는 최근 리그 이 연패와 함께 원정 삼 연패 흐름에 놓여있고 칼타마요와 양홍석이 부상을 당하면서 사 번 포지션에 공백이 생겼다. 장재석, 송교창에 대한 수비에 어려움이 나타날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가능성이 높은 선택 부산 케이씨씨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승호패 구간호. 안양정관장 vs 고양소노. 홈팀 안양 정관장 이십이 승 십일 패. 안양 정관장은 직전 경기 일월 이십일일 원정에서 수원 케이티 상대로 칠십삼 대 육십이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일월 십사일 홈에서 한국가스공사 상대로 칠십구 대 육십칠 승리를 기록했다.
이 연승 흐름 속에 리바운드 사십칠 대 이십구, 삼 점 슛 칠 대 육, 범실 십삼 대 십일의 결과. 렌즈 아반도와 변준형이 결장했지만 경기 초반부터 흐름을 완전히 가져갔으며 일 쿼터 이십팔 대 오 케이티의 공격 난조를 틈타 일찌감치 승기를 잡았던 경기. 이후 한 번도 리드를 내주지 않는 안정적인 경기 운영으로 원정 승리를 완성했으며 문유현 십팔 득점, 조니 오브라이언트 십육 득점, 표승빈 십이 득점, 박지훈 십 득점도 두 자릿수 득점으로 고른 공격 분포를 보였던 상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삼 연승 흐름 속에 십일 승 오 패 성적. 원정팀 고양소노 십이 승 이십 패. 고양소노는 직전 경기 일월 십오일 홈에서 원주 디비 상대로 구십 대 칠십칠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일월 십이일 원정에서 부산 케이씨씨 상대로 구십 대 구십육 패배를 기록했다. 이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십이 대 십일, 삼 점 슛 십이 대 구, 범실 십오 대 십육의 결과. 일 쿼터부터 강한 공격력을 앞세워 주도권을 잡았고 일 쿼터를 삼십이 대 십사로 크게 앞서며 경기 흐름을 장악했던 경기. 강지훈 이십사 득점과 이정현 이십사 득점이 합작 사십팔 득점으로 공격을 이끌었고 부상에서 돌아온 최승욱 십오 득점이 외곽과 돌파에서 힘을 보탰던 상황. 또한 네이던 나이트 사 득점, 십일 리바운드는 리바운드와 골밑 수비에서 힘을 보탰으며 집중력을 잃지 않으며 완승으로 경기를 마무리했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이 연패 흐름 속에 칠 승 구 패 성적. 토킹 코멘트. 안양 정관장은 리그 최저 실점인 평균 칠십 점 팔 점의 탄탄한 수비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이어가고 있다. 직전 원정에서 수원 케이티를 상대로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아 완승을 거뒀고 홈에서도 삼 연승 흐름을 유지 중이다. 렌즈 아반도와 변준형의 결장은 변수지만 조니 오브라이언트, 박지훈, 문유현이 중심을 잡으며 공수 밸런스가 흔들리지 않고 있다. 반면 고양소노는 최근 승리를 거두며 반등했지만 원정에서 기복이 있고 리바운드 열세가 반복되는 모습이다. 상대전에서도 안양 정관장이 올 시즌 삼 연승 포함 최근 육 연승으로 우위를 보이고 있어 흐름과 상성 모두 유리하다. 토킹 추천 배팅. 가능성이 높은 선택 안양 정관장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승오패 구간호. 케이비스타즈 vs 비엔케이썸. 홈팀 케이비스타즈 구 승 칠 패. 케이비스타즈는 직전 경기 일월 십구일 홈에서 삼성생명 상대로 육십일 대 칠십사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일월 십육일 홈에서 신한은행 상대로 팔십팔 대 칠십칠 승리를 기록했다. 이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이십칠 대 삼십사, 삼 점 슛 오 대 팔 범실 이십일 대 십칠의 결과 박지수 십칠 득점, 강이슬 십삼 득점, 허예은 십일 득점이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지만 무려 스물한 개 범실을 쏟아내며 자멸한 경기. 박지수는 혼자서만 일곱 개 턴오버를 기록했고 경기가 쉽게 풀리지 않자 팀 농구가 아닌 개인 플레이로 해법을 찾으려고 하면서 조직력의 붕괴가 나타난 상황. 또한 상대와의 몸싸움에서 밀렸던 탓에 리바운드 대결에서도 열세를 보였다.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사 승 오 패 성적. 원정팀 비엔케이썸 십 승 팔 패. 비엔케이썸은 직전 경기 일월 이십일일 홈에서 우리은행 상대로 육십오 대 육십삼 승리를 기록했으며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일월 십팔일 홈에서 신한은행 상대로 이 차 연장전 혈투 끝에 칠십구 대 팔십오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삼 경기 이 승 일 패 흐름 속에 리바운드 삼십육 대 삼십구, 삼 점 슛 팔 대 팔 범실 구 대 십의 결과 전반을 이십구 대 이십칠로 근소하게 앞선 가운데 삼 쿼터 이십사 대 십칠에서 공격 집중력이 살아나며 흐름을 가져왔던 경기. 이후 사 쿼터 십이 대 십구 들어 우리은행의 반격에 고전하며 한때 역전을 허용했지만 경기 막판 베테랑 박혜진의 집중력이 승부를 갈랐던 상황. 또한 이소희 십구 득점과 팀 내 최다 득점으로 공격을 이끌었고 안혜지 십삼 득점과 김소니아 십이 득점도 꾸준히 득점에 가담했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사 승 사 패 성적. 토킹 코멘트. 우리은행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지만 강행군의 연속에 있는 비엔케이썸이다. 주전 선수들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비엔케이썸의 특성상 체력적 한계가 올 수 있는 타이밍이며 케이비스타즈에게 전반 흐름을 내준다면 무너질 위험이 크다. 반면 케이비스타즈는 직전 삼성생명전 패배를 통해 전열을 가다듬었을 것이며 안방에서 집중력을 높여 턴오버 문제를 개선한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 토킹 추천 배팅. 가능성이 높은 선택 케이비스타즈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승오패 구간 케이비스타즈 승리. 현대캐피탈 vs 한국전력. 홈팀 현대캐피탈 십사 승 팔 패. 현대캐피탈은 직전 경기 일월 십팔일 원정에서 우리카드 상대로 삼 대 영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일월 십사일 홈에서 삼성화재 상대로 삼 대 영 승리를 기록했다. 이 연승 및 최근 오 경기 사 승 일 패 흐름 속에 블로킹 십삼 대 칠 서브 삼 대 삼 범실 이십오 대 이십일의 결과 레오 이십육 득점과 서브 두 개와 블로킹 두 개를 포함해 공격 성공률 칠십 점 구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경기 전반을 지배했던 경기. 일 세트 듀스 접전과 삼 세트 막판 위기 상황에서도 레오의 퀵오픈 득점이 결정적으로 작용했으며 최민호 칠 득점, 바야르사이안 바스 구 득점, 허수봉 십일 득점도 고르게 기여하며 높이 싸움에서 우위를 확실히 가져갔다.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육 연승 흐름 속에 팔 승 삼 패 성적. 원정팀 한국전력 십삼 승 십 패. 한국전력은 직전 경기 일월 이십일 홈에서 대한항공 상대로 삼 대 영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일월 십오일 홈에서 우리카드 상대로 이 대 삼 패배를 기록했다. 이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블로킹 육 대 오, 서브 육 대 이, 범실 십칠 대 이십이의 결과 김정호 십사 득점과 마스크 투혼을 발휘하며 높은 성공률을 보였고 쇠론 베논, 에반스 십팔 득점과 팀 공격을 이끌었다. 서재덕과 신영석도 고비마다 힘을 보탰으며 셧아웃 승리를 완성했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오 승 오 패 성적. 토킹 코멘트. 현대캐피탈은 레오의 압도적인 화력과 탄탄한 높이를 바탕으로 홈 육 연승을 달리고 있다. 승부처마다 레오를 활용한 확실한 득점 공식이 작동하고 있어 안정감이 매우 높다. 한국전력 역시 직전 경기 셧아웃 승리로 분위기를 바꿨지만 현대캐피탈의 홈 강세와 높이 싸움에서의 열세를 고려하면 고전할 가능성이 크다. 홈팀의 연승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토킹 추천 배팅. 가능성이 높은 선택 현대캐피탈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오버. 흥국생명 vs 지에스칼텍스. 홈팀 흥국생명 십삼 승 십 패. 흥국생명은 직전 경기 일월 십팔일 원정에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상대로 삼 대 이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일월 십사일 홈에서 한국도로공사 상대로 삼 대 일 승리를 기록했다. 사 연승 흐름 속에 블로킹 십이 대 구, 서브 삼 대 사, 범실 이십일 대 이십팔의 결과 김다은 십팔 득점이 팀 내 최다 득점을 올렸고 이다현, 레베카, 최은지도 고른 활약을 보였다. 세트스코어 일 대 이의 위기에서도 뒷심을 발휘하며 승리했다는 점이 긍정적이지만 공격 성공률 면에서는 다소 아쉬움을 남겼다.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칠 승 사 패 성적. 원정팀 지에스칼텍스 십일 승 십이 패. 지에스칼텍스는 직전 경기 일월 이십일 홈에서 대전 정관장 상대로 삼 대 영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일월 십오일 홈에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상대로 일 대 삼 패배를 기록했다. 이 연패 탈출에 성공했으며 블로킹 십일 대 십, 서브 오 대 일, 범실 십육 대 십육의 결과 지젤 실바 이십일 득점과 주포 역할을 완벽히 수행했고 레이나, 오세연, 최유림 등 국내 자원들의 지원도 적절했다. 안정적인 경기 운영으로 셧아웃 승리를 따냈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사 승 칠 패 성적. 토킹 코멘트. 흥국생명은 사 연승을 달리며 홈에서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다. 주전들의 고른 득점 가담과 노련한 범실 관리가 강점이다. 지에스칼텍스는 실바의 화력을 앞세워 직전 경기 셧아웃 승리를 거뒀으나 원정에서의 기복이 변수다. 흥국생명의 탄탄한 수비 조직력과 홈 이점이 지에스칼텍스의 단순한 공격 루트를 억제하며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된다. 토킹 추천 배팅. 가능성이 높은 선택 흥국생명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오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토킹 가족방에서 더 많은 혜택을 만나보세요. 가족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문의하세요. 감사합니다.